정동수는 로마서 사 장 일 절 오 절을 읽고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선행을 한 게 없어요. 그게 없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는 그런 자를 의롭다 하시는 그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그의 믿음을 의로 여겨주신다. 의롭다고 칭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름이 칭의라고 하는 겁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정동수는 자유의지를 가르치는 자입니다. 정동수는 제 자유의지에 반하는 일을 하나님이 하지 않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 편에서 무조건적으로 선택을 해 주시지만 인간에게 하나의 조건이 있는데 자유의지를 가지고 믿어야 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택은 하나님 편에서의 일이고 자유의지는 사람의 편에서의 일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정동수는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고 있을까요? 인간의 자유의지로 복음을 받아들이거나 거부하는 것이 바로 인간의 행위입니다. 정동수는 성경이 가르치는 칭의를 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정동수를 주의하시기 바랍니다.